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입니다. 금형의 가스배기가 제품의 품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형상을 만드는 cavity 안에 존재하는 가스를 빼내는 역할을 하는 부분을 에어 벤트라고 하는데요. 이 가스 빼기가 잘 안되면은 수지가 충전이 잘 안되어 성형이 불량하거나 weld line이 깊어지고 탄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스가 내부에 있으면은 재료가 이제 들어가야 하는 부분에 가스가 들어가 있어서 충전이 안 되는 현상이 이제 발생되는 걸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가스에 의해서 cavity 안에 플라스틱 수지가 충전되는 것을 막아 충전 속도가 늦어지고 사출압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가스 빼기가 잘 안 되어서 플라스틱 수지가 들어가는 게 이제 게이트 근처에 흐름 자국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흐름 자국이 보이는 경우는 도장이나 코팅에 의해서 커버가 가능하나 이제 도장 코팅을 하지 않는 경우는 이제 외관에 보여서 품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제품의 두께는 가스배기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두께를 얇게 만든 제품들은 가스배기 면적을 넓게 잡아줘야 합니다. weld line이 깊게 생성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가스배기를 왜 금형에 설치를 해야 되는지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디어메이트였습니다.